쌤, 나 보면 깜짝 놀래요. 조이서 스타일. 내가 우리 신랑한테 조이서 스타일이라고 했더니 무슨 다스라고 하던데. 그거 왜 우주 여행 나오는 거. 우주 여행, 우주 다스, 어? 뭐라고?
다스베이더?
그거래. 다스베이더. 다스 뭐? 그게 요즘에 조이서.
똑같네.
나랑 좀 약간 많이 닮았지. 귀여움 닮았잖아. 똑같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영혼 없는 멘트.
여보세요?
아우, 네, 정화쌤.
네.
갑자기 이렇게 전화하고 협치를 해야만 한다는데요. 그쵸?
그러게 말입니다. 저희가 일주일에 두세 번은 만나서 열심히 회의하고 뛰어다니고 해야 되는데, 참.
네. 그니까요. 요즘 어떠세요?
요즘 뭐, 집에 있고요.
네.
책 보고, TV 드라마 보고, 맨날 뉴스 보고 그렇습니다.
다르잖아. 아, 역시 정화쌤 다르다.
네?
굉장히 퀄리티 높다.
네. 지적으로 보이죠?
지적으로 <laughs> 이것도 다 준비된 거예요?
<laughs> 이건 대외적인 멘트고요.
<laughs> 네.
아, 사실 완전히 집순입니다.
집순이. 그래서 어쨌든 자, 그러면 우리 좀 퀴즈를 좀 내보려고 해요.
네.
쌤. 협치 도봉에서는 연말에 한 해의 협치 의제 사업을 종료하고요.
네.
활동 공유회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갖고 2017년도에는 백년가약이라고 하는 주제로 우리가 결혼식을 했어요. 그리고 2018년도에는 저희가 협치가 쏘아올린 공이라고 해서 공. 2019년도에는 우리가 어떤 주제로 이야기가 진행됐을까요?
협치 열다였죠.
박수, 박수. 어머, 웬열, 웬열. 우리 협치 2기 활동하시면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나 즐거운 순간은 언제세요?
예. 제가 그때 2기 때 여성 안심하는 도봉 만들기 이제 협치 사업을 했었는데, 그때 막 어떤 거리를 안전하게 만들면 되나, 같이 주민들도 만나서 얘기도 듣고 그랬거든요.
네네.
그다음에 이렇게 주민이 참여하는 사업을 함께 하니까 확실히 주민들도 생각이 다르고 도봉에 대한 애정이 되게 깊어지는구나 하는 걸 느끼면서, 아, 왜 이 사업을 해야 되는지 내가 중요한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들면서 되게 뿌듯했었어요.
네. 그쵸. 우리 그런 거 뿌듯한 것 때문에 미친 듯이 막, 그쵸?
네. 그러죠. 네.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그쵸? 아, 재밌게 일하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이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희망의 메시지 하나, 우리 정화쌤.
제가 읽은 것 중에 우리 사회, 우리 국민이 참으로 대단하다. 힘들지만 다 함께 힘을 합치면 이겨낼 수 있다. 그런 문구가 늘 생각이 나고 그거를 마음에 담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힘들더라도 지금 조금씩 양보하고 참고 견뎌서 이제 앞으로 이 봄이 가고 나면 훨씬 더 좋은 세상과 좋은 관계로 다시 만나게 되지 않을까.
네. 아, 네.
그렇게 늘 희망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다 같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나 오늘 마무리 멘트 안 해도 되겠다. 정화쌤이 완벽하게 했네, 정말.
<laughs>
<laughs> <laughs> 아유, 네.
네.
정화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감사하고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늘 수고하시는 협치 식구들 보고 싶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협치 난리 났어. 지금 이렇게 손 흔들고 난리 났어요. 아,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큰 위협이 되고 있는 코로나19 사태에 우리 도봉구 협치 식구들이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또 무탈하게 잘 지내고 계시는지 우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얼굴을 맞대고 정말 이야기 나누고 싶었어요. 근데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로 중요한 이 시점에 이렇게 전화통화로 안부를 묻는 것 또한 굉장히 좋은 것 같았습니다. 아, 언제 이 난리가 끝날지 모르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손 씻기, 그 다음에 마스크 쓰기, 그리고 서로 거리를 두기를 꼭 지켜나가시면 반드시 코로나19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자, 빠른 시일 내에 현장에서 만나 뵙기를 바라며 협치 도봉 은미가 간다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